하는 콘텐츠가 될 것 같아요. 저도.
진짜로 소개팅 하는 건가?
네. 저한테 약간 좀 사심이 있는 것 같은데.
야, 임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네가. 어, 됐어. 형우 엄마가 보고 있는지 모르지, 지금.
아들분이 소개팅 한 건 알고 계시나요?
몰라, 몰라.
모르세요?
모르지, 나야.
아드님이 얼마 전에 소개팅을 하셨어요.
아, 소개팅 했어. 잘했네.
네, 소개팅을 하셨는데 네, 그 소개팅 한 거를 소개팅 한 거를 보면서
아유, 아유, 잘 돼. 반가운 소리지.
저희랑 이야기하시면서 보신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들, 그동안 아들 연애하시는 거 보신 적 있으세요?
없어. 말로만 뭐 소개팅 한다 그랬지 나는 한 번도 행, 본 적도 없고 뭐 엄마한테 제대로 뭐 소개해 준 적도 없고. 그래갖고 그때는 한 번도 엄마한테 무슨 뭐 자기가 엄마 며느리감이 하고 데리고 오더라고. 그래서 나 진짜 가고 가슴이 철렁했지. 철렁했는데 아니 알고 보니까 며느리감이야. 자기 그 개그맨 개그우먼 후배 후배더라고. 아주 후배. 지금 뭐 진짜로 소개팅 하는 건가?
네.
음.
여기는 왜 오신 거예요? 아는 그 분이 있는데 한번 연락이 와갖고 저한테 뭐 좀 알려달라 그래갖고 이분이 굳이 뭐 나한테 안 물어봐도 되는데 어, 나한테 좀 관심이 있나라는 <laughs> 관심이 있나 생각이 들어서 진짜 단순히 자기가 궁금한 거 물어보려고 오는 건지. <laughs> 어, 맞다. 아, 안녕하세요.
아유, 날씬하네.
아들, 딸 많이 낳아. 꽃놀이 갑시다.
아, 뭐 제 선물 가져온 거야? 아, 진짜로? 아, 대박이다. 와, 대박이다. 고마워요.
집에 가서 나중에 드세요.
와, 아니 뭘 또 이렇게. 어, 뭐야, 차.
네.
저한테 약간 좀 사심이 있는 것 같은데. 아니, 그때 연락, 오랜만에 연락해서 뭐 물어본다고 연락했잖아.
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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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
야, 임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지, 네가. 아, 여자한테 선물도 지가 여자한테 먼저 하고, 어? 아유, 저도 관심 있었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해야지. 쟨 저렇게 하면 안 돼, 저런 식으로.
뭐 혹시 불면증 있어요?
아, 이게 오늘 편하게, 편하게 잘 거.
불면증 있어요?
편하게 잘 거. 저랑 편하니?
아니요, <laughs> 혼자.
저랑 편하니 뭘.
아이고, 야, 꼴값이다. 무슨 벌써냐. 아유, 눈물 맞아.
아, 어, 아니요, 저 와인 잘 안 먹어요.
좋아하는 와인 있어요? 네? 아, 그럼 어떤, 술, 뭐, 술 어떤 거 드세요?
술 자체를 잘 안 먹어요.
아, 그래요?
네.
어. 그럼 뭐 스테이크 먹어요?
아, 그럼 됐다. 어, 됐어.
어, 좋아요?
왜냐면 내가 또 술을 먹을 자니까 나는 못 먹는 사람이 부러워. 그래가지고 술을 안 먹으면 좋, 좋다. 좋아, 좋아. 근데 이제 동서끼리 잘 지내야 되는데 <laughs> 동서끼리 난 제일 걱정이 된 게 동서끼리 잘못 지낼까 봐 이게 제일 어?
동서 벌써부터 동.
라디오 하잖아요. 그죠?
아, 저, 저, 라디오, 라디오.
어, 저 들었어요.
어, 들었어.
네, 우연찮게 들었어요.
아, <laughs> 그냥 뭐 주말만 하는 건데 어떻게 들었네.
네. <laughs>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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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운전하다가? 음, 운전하면서 많이 듣는 그런 방송이에요.
음. 음, 저도 제가 라디오를 잘 듣는 건 아닌데 운전을 자주 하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돌리다가 오빠가 나오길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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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재밌어요?
네.
내 하면서 왜 웃는 거야? <laughs> 웃는 건 뭐야?
<laughs> 한 삼 초 있었죠, 정적?
약간 가, 가식적인 거.
<laughs> 삼 초 점점점.
저 아가씨도 은근히 말 노는 것 같아. 내가 생각할 때. 어.
그 좋은 건가요?
예. 어, 그게 좋은 현상이지. 이게 빨리 진행이 된다는 얘기야, 이게. 어, 빨리 진행이 되는, 되는 거지. 그냥 나는 빨리 진행이 될수록 나는 환영해, 그냥 아주. 어. 잡아라, 웬만하면, 그냥. 어.
어,
저도 유튜브 시작을 하고 싶은데 계속 못해가지고 잘 또 모르고 그러다 보니까 궁금한 게 되게 많았었는데 잊어버렸어요.
어. 음, 음, 음.
<laughs>
아, 궁금한 걸 잊어버렸어요? 오로지 그냥 나만 보러 나온 거예요? 원래는 그러면서 약간 설레었어요?
네? <laughs> 어, 너무 뜬금없어. 그냥 훅 들어오실래요?
아, 아, 예.
그렇게?
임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그렇게. 그냥 뭐 나를 그냥 궁, 궁금하고 나를 좋아한다. 그러면 안 되지, 여자 앞에서. 그 여자를 좀 안 사게 받는지, 여자의 그 에티켓 이런 걸 모르는 것 같아요. 좀 나한테 교육을 받고 가야 되는데. 아유.
어떤 스타일을 좋아해요, 그러면은?
음, 나랑 놀아주는 사람. <laughs>
아, 아, 아. 그럴 때는 우리 엄마가 잘 놀아준다 그렇게 얘기를 해야지, 마. 놀아주는 건 잘 놀아줄 거야, 아가씨.
드라마 말고 다른 것도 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근데? 뭐, 어, 예, 뭐 한다 그러지 않았어요?
아, 사업 얘기하시는 건가요? 네네.
어떤 건?
공장이랑 농장이 따로 있어요. 경북에.
부모님이 갖고 있는 거예요?
네.
사랑해요.
<laughs> 아유, 나쁜 놈. <laughs>
아, 네네네네.
취해도 돼요?
그럼요.
취해도 괜찮아요?
네.
취하면 실수할 수 있을 것 같아서.
아, 괜찮아요.
예?
실수하셔도 돼요.
아마.
집에 잘 모셔다 드릴게요.
아유, 아량도 있네.
취하면 버릇이 있어요, 약간.
개돼요?
자꾸 자꾸 뭘 사주는 버릇이 있어, 취하면.
<laughs>
실수할 것 같아서. 다음날 보면은 카드 내역이 있잖아요. 카드 내역이 막 삼백만 원 긁혀져 있고 막 그래요.
응, 응, 응. 괜찮다.
기억이 안 나.
아유, 좋다고 막 짝짝짝짝 박수 쳐. 또 저기 술 취하면 막, 막 책이 만들, 만들려고 하겠네. 저렇게 뭐 술 취하면 뭐 사준다고 하니까.
어떻게 오늘 드세요? <laughs>
이게 가족이 됐을 때도 좋은 술 버릇인가요?
아니요.
<laughs>
맞아, 맞아.
괜찮아요. 카드 끊어버리면 되니까. <laughs>
어, 성우 엄마가 보고 있는지 모르지, 지금. 예.
버릇 있어요?
적당히 드세요, 오빠. 저는 <laughs>
예, 왜요? 도망갈까봐?
아, 도망갈까?
계, 계산 안 하고 도망갈까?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요. 이거 제가 사도 돼요. 괜찮아요.
어, 대표님. 어, 다르시네요.
아니, 아니, 아니. 그게 아니라.
이거 사지 말고 저걸 사주면 안 돼요?
뭐요?
내 인생을 사주면 안 돼요? 내 앞으로의 인생을 사주세요.
인생을 가져가라 그래야지. 뭐 돈을 따져 그냥. 참 이게 엄마보다 못하네 이렇게 하는 게 다.
시간을 내는 거예요.
오, 아, 시간 내는 거구나.
응, 응, 응. 진짜.
저도 낼 수 있어요.
오빠도 많이 바쁘죠?
아, 저는 안 바빠요.
아, 진짜요?
음.
잘 됐다. <laughs>
아, 여기까지.
대화는 잘해 둘이.
예.
이? 아유, 살아봐야 알지. 그냥 몰라. 아유, 그냥 우리는 어렸을 때 만나갖고 처음에 좋다고 뭐 좋다고 쫓아다니 뭐해. 무슨 나중에 보니까 뭐 관리도 하나도 안 하고 그냥 그,
누구한테 하는 말이?
응,
방에 계신 아버지한테 하는 말이에요?
응, 그지. 또 크게 크게 하면은 또 그냥 들을까 봐 또 좀 조그맣게 얘기해야지. 왜냐면 어, 너무 너무 촐랑대지 말아라.
고쳤으면 좋겠다.
그리고 값없이 굴지 말아라. 남자가 좀 묵직해야 된다. 재밌게 할 때는 하지만은 좀 무게가 있고 말을 했으면 실천할 줄 알고.
지금 자꾸 누구한테, 아버지한테 하시는 말씀이에요?
들을 반 듣고 성호한테 충고 주고 하는 거지. 두둥탁? 성호야, 우리 집에 한번 모시고 와라. 엄마 좀 한번 보게. 제발 이번엔 좀 이루어졌으면 좋겠다. 응? 성호야, 화이팅! 그리고 앞으로 예비 며느리 성호가 성격은 좋아요. 성격은 좋고 잘 웃기고 우리 집에 한번 인사 오세요. 꼭. 흐지부지 아줌마였어요. 안녕. 안녕. 또 봐요. 예.